일단 KO. 이 배는 누구 거지? 이렇게 뒤에 숨겨놓으시면 어떻게 가? 부타님 어서오세요. 꺼꺼꺼. 저게 아마 오늘 taming한 렉스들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레벨이 좀 거시기 했을 거예요. 겁나 머네. 이거 언제 뛰어가니? 최강희 인민군님 안녕하세요. 왜 우리 부족님들 점유율이 이렇게 떨어져? 지금 딱 10시 반인데 왜 이리 점유율이 안 돼요? 이거는 유료 게임입니다. 자, 우리님들 지금 접속을 안 하시네요. 야, 이거 어떡하지? 지금 털고 나가기도 좀 애매하고 이대로 있기에도 애매하고 거시기한 상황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나머지 부족원들은 뭐 하시러 가신 거지? 뭐 식사도 하고 뭐 데이트도 하고 그러겠죠. 먹고 이제 내일 월요일. 야이씨, 206으로 어떻게 싸워? 야, 206 갖다 어떻게 싸워? 잠깐만. 야, 들어가. 망할놈아, 들어가. 백호님, 이거 다 가져와. 이거 언제 만들고 있어? 다 가져와요. 하고 저기까지 또 어떻게 뛰어가냐? 그죠? 수리 좀 하시지 진짜. 후라빠님 안녕하세요. 자, 지금 서버 접속하신 분 몇 분이나 계세요?
칼 하나 들고 달려요. 야, 우리 님들 내 컴퓨터 정리한다고 했을 때 한 명 더 낙사시켰어요. 우리 레이브님 진짜 잘하셔. 내가 이거 컴 정리하고 방종하고선 정리하고 온다고 했을 때 뭐 일찍 안 키면은 삐질 거예요 이러더니 이분들 안 들어와. 쿠테라 죽었고요. 엘진도 안녕하세요. 그냥 그래요, 다시 뺏어 입죠 뭐. 거기 렉스 있을 거예요. 렉스 아직 살아있지 않나요? 체형은 달라도 갑옷은 맞는다는 거. 우리 고무고무 갑옷. 무기 이하나. 네, 부탁님 들어가세요. 나중에 뵐게요. 빨리 빨리 빨리. 2번 1번. 자, 이분들 다 어디서 뭐하고 있을까요? 땡추님 지금 땅에 파묻히셨고요. 핫업자님 안녕하세요. 화살. 화살. 아, 네, 급식중업자님. 아, 이 게임 아닙니다. 아크 무료된 게임은 이 게임이 아니라 피티스트라고요. 그 헝거게임이에요, 헝거게임. 이 게임이랑 완전 다른 게임이에요. 아, 나 화살이 없어, 화살이. Hurry up, hurry up. 화살. Flint torch. 낫이 있어야 되겠죠? Flint torch. 아, 타치, 타치. 이거 말고 타치. 일루이루님 안녕하세요. 곡괭이 제발, 곡괭이. 레브님 가셨어요.
캐찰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털러 가죠. 어떻게 해서든지 뛰어가겠습니다. 캐찰 한 개. 지금 폭탄이 없고, 근데 폭탄이 없어요. 타치 flint, 타치 flint. 오물디 박스요. 저거. Flint 없어, flint 없어. 자, 털러 가죠. 근데 타고 갈 공룡이 없다는 거? 야, 진짜 공룡이 없네? 카카리님 안녕하세요. 헌4249, 헌424 4942님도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가 지금 타고 갈 공룡이 없어요. 개구리라도 타고 가요. 비버. 비버 타고 물러 갈까? 진짜 공룡이 없어. 이 안장이 없죠? 얘도 안장 없고요. 나머지 부족님들 지금 주무시고 계시겠죠? 망할 탈 게 돼지 아니면 트리키밖에 없어. 돼지 타고 가자. 우두, 우두, 우두. 우두 하나 캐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죽는다 진짜. 늑대도 없어요 지금. 지금 타고 갈 수 있는 게 아예 없습니다. 거기까지 뛰어가? 뛰어가? 돼지보다는 제가 빠르겠죠. 스태미너도 그렇고. 우선 뛰어. 고고고고고고!
레이브님이 진짜 잘하시는 게 지금 푸테라가 죽었는데도 혼자서 거의 모든 공룡을 다 잡았어요. 지금 저희 캐찰밖에 없습니다. 인솔님 상대 집 앞이고요. 벌써. 아, 나 진짜 건들지 좀 마라. 그러니까 침낭 만들려고 했는데 가죽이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아, 랩터 진짜. 왜 깝시오. 아, 거참 이것들이 커플이야. 아, 몇 마리야 이거. 야이씨. 야, 두꺼비 타고 다닐 때는 아무도 없더니만. 아, 미치겠네 이것들. 스태미나 채우고요. 노노노노노노노. 오, 조심조심. 어성님 안녕하세요. 똥 싸고 여기 우측으로 길 건너가가지고 꼬꼬꼬꼬. 고양이동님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지금 그쪽 집 털고 있나요? 저 앞에 늪지대. 수월님 죽고. 감각무소식 쌩 까고 있는 거죠? 야, 노노노노노노노노. 오! 똥 싸고 누워서 쉬어. 헬스. 아크 한글로 하면은 다른 영어 글씨가 다 깨져가지고 폰트가 약간 커져가지고요. 안 이뻐가지고 한글로 아예 지웠습니다. 뱀이 왔으면 좋겠다. 안 돼요. 저 지금 빡쳐 있어요. 늪을 건너야 되는데 이쪽으로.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노백중님 어서와요. 꾸꾸꾸꾸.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올라오고 싶어. 조마모님이 누구신데요? 아, 아크 BJ님이세요? 조금 쉬고요. 누워. 똥 싸고. 한 절반 왔죠? 베인이쁘님 안녕하세요. 자, 갑시다. 아, 제가 더 잘해요. 감사합니다. 빈말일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예, 피떡, 피떡. 우리 비암 피떡 됐죠? 솔령 아직 살았어요? 나 지금까지 물을 먹고 왔는데 왜 갈증이 나고 이런 이 난리를 치고 있지? 지금 완전 또 삽질 중이죠, 우리? 올라가. 야, 이거 언제까지 가야 돼? 응, 앙탈 부리고. 뒷땅 오네. 솔령 여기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갔어? 트리케 꺼져. 과일 빨고. 아, 나 뒤에. 뛰어! 뛰어, 임마! 낑기지 마. 드래곤은 모드예요, 모드. 서버 갈 때 드래곤 모드 서버를 가야지만 드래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정갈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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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낑겼잖아, 낑겼잖아, 정갈이, 씨! 아, 나 그지 같네, 이것들. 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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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우선 피하고. 야, 먹어. 야, 이씨! 죽어! 같은 편! 율령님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야, 이씨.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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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나 지금 이 장면을 꿈꾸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야. 야, 개쿠거 어디 갔어? 개쿠거.
어디 갔어, 개국어. 아, 나 잠들었어. 야, 찾을 데는 없더니만 이제 또 날 죽이네. 장민님 어서와요.